어느 날 제자 하나가 석가모니께 다가와 말했습니다. 스승님, 저는 남의 말 한마디에 쉽게 흔들리고 그런 제 모습을 볼 때마다 너무 괴롭습니다. 어떻게 해야 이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겠습니까? 석가모니는 조용히 물그릇 하나를 가져와 내밀었습니다.
이 물에 네 얼굴이 보이느냐?
네, 보입니다. 그러자 석가모니는 손가락으로 물을 세차게 휘저었습니다.
이제는 보이느냐?
아닙니다. 흐려져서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다. 석가모니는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.
남의 말은 네 마음을 이렇게 흔들어 흐리게 만든다. 그러나 손을 멈추면 물은 곧 잔잔해지고 다시 본래의 얼굴을 드러내지. 마음 또한 이와 같다.
그 말에 제자는 눈을 크게 뜨며 스승님, 결국 저를 괴롭힌 것은 남의 말이 아니라 그 말을 붙잡고 흔들던 제 마음이었군요.
흔들림은 순간일 뿐이다. 그러나 고요를 선택할 힘은 언제나 내 안에 있다.